안녕하세요. 참마음 심리상담센터 문가인 최면연구소에서 다중인격 치료를 받은 사람입니다. 저는 정신과에서 다중인격 진단을 받았어요. 그리고 다중인격뿐만 아니라 ADHD, 조울증, 우울증, 공황장애 다양한 진단명을 가지고 있었어요. 어렸을 때 저는 총명하고 집안도 부유해서 기대를 한몸에 받았어요. 처음에는 공부를 잘했지만 집중력이 떨어지다 보니까 중고등학교에서는 초등학교 때보다 성적이 많이 떨어졌어요. 부모님을 예전 성적을 기대하시고 좋은 학원, 좋은 선생님 다 붙여주셨어요. 그런데 저는 부모님이 기대하면 할수록 공부가 하기 싫어졌어요. 부모님은 매질까지도 하게 되었어요. 그래서 저는 어느 날 마음속에 친구를 하나 만들었어요. 공부도 하기 싫고 대화할 사람도 없어서입니다. 그 친구와 대화할 때면 마음이 편안했어요. 아무도 모르는 나의 비밀이었지요. 그것이 아마도 다중인격의 시작이었던가 봐요. 다중인격을 해리성정체성장애라고 한다고 들었어요. 어느 날 부모님이 제가 평소와 다른 말과 행동, 옷차림을 한다는 것을 깨닫고 인터넷 검색을 해보시고 다중인격인 것 같다고 생각되어서 정신과 병원을 가게 되었어요. 고등학교부터 성인기까지 다중인격 치료를 받았고 더불어서 여러 가지 진단이 계속 생겨나기 시작했어요. 저의 인격은 네 가지였어요. 저는 여자인데 남자가 한 명 있고 산만한 어린아이가 한 명 있고 큰 부자 아저씨도 있었어요. 저는 다중인격은 평생 치료되지 않고 이렇게 사는 건가 싶었는데 그 모든 것이 나의 마음속에서 만든 프로그램이었고 원래의 마음이 아니었다는 것을 문가인 선생님이 알려주셨어요. 제가 만든 마음의 덫에 제가 갇힌 거죠. 이제 저는 저의 원래의 참모습을 찾아서 진실하게 살아가기로 마음먹었어요. 여러 군데의 병원과 상담센터를 다닌 경험을 밑천으로 심리학 공부를 해보려고 합니다. 저처럼 힘든 사람을 도와줄 거예요. 최면센터 어디를 갈지 모르는 분은 참마음 문가인 선생님 강추드려요. 최면 심리학자의 문가인의 한마디입니다. 다중인격 무시무시하게 들린다. 우리는 가끔 언어의 덫에 갇힌다. 언어는 인간을 자유롭게 하기도 하고 구속하기도 한다. 정신과 진단명도 인간을 돕기 위해서 만들었지만 오용되거나 악용되면 덫이 될 수 있다. 어떤 단어는 실제보다 더 과장되기도 하고 어떤 단어는 실제보다 더 약하게 표현될 수도 있다. 다중인격은 아주 드문 장애로 영화의 소재로 많이 쓰인다. 외국의 경우 빌리 밀리건 이야기, 한국의 경우 킬미 힐미가 생각난다. 최면 심리학자인 나의 생각으로는 다중인격 역시 다른 정신질환처럼 우리 내면에도 존재하며 증상으로 발현될 소지는 누구나 있다. 술을 마시면 돌변하는 사람, 바로 다중인격의 모습 아닌가? 평소에는 착하다가 화나면 거친 언행을 하는 사람, 바로 다중인격의 모습 아닌가? 다중인격 역시 우리의 생존을 위해서 만들어난 마음의 허상, 프로그램일 뿐이다.
어떤 사람은 그 프로그램을 잘 만들어내고 어떤 사람은 그 프로그램을 잘 만들지 못할 수 있다. 어떤 사람은 그 프로그램 없이 진실한 민낯, 참모습으로 살아갈 수 있다. 그 차이일 뿐이다.